여가부 때문에 우리 자녀들 못 기르겠다! 여가부를 폐지하라! 내 자녀 교육을 망쳐서 자녀를 못 기르겠다! 여가부를 폐지하라! 비과학적이고 비정상적인 여가부는 반성하고 폐지하라! 남녀의 갈등을 사회적 문제로 전락시킨 여가부를 폐지하라! 급진적 페미니즘 이념을 추구하는 여가부를 폐지하라! 외설적 급진적 성교육 추진에 앞장서는 여가부를 폐지하라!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모호한 단어로 국민을 피로감에 빠뜨린 여가부를 폐지하라! 내 자녀 교육과 나라를 망치고 있는 여가부를 폐지하라! 윤석열 당선인은 여가부 폐지 공약을 반드시 이행하라!
건강한 사회를 위한 국민연대 한효관입니다. 저는 2013년도부터 학교에서 동성애를 옹호하고 미화하며 옳다고 가르치는 것을 반대하는 운동을 해왔는데, 그 당시 동성애는 옳지 않다, 올바른 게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조차 막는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을 제정한다는 소식을 듣고 2013년도부터 이 아스팔트에 나와서 이 가짜인권에 대해서 또 동성애 미화하는 거에 대해서 강력히 싸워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여가부에 눈을 뜬 것은 2015년도부터였습니다. 제가 2015년도에 법을 하나 알게 됐는데 그것이 양성평등기본법입니다. 양성평등기본법의 모체는 여성발전기본법입니다. 우리가 8, 90년대를 지나면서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약함에 따라 여성에 대한 어떤 사회적 보호와 지원을 위해서 여성발전기본법을 만들었는데, 시대가 지나서 2014년쯤에는 여성의 지위는 어느 정도 회복됐으니까 이제 남녀 구별하지 말고 남자 여자 구별하지 말고 양성이 평등한 그런 지원을 하자라 그래서 양성평등기본법이 2014년도 말에 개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법이 개정되면서 법 속에서 희한한 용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성주류화라는 용어입니다. 젠더 메인스트림. 우리도 잘 몰랐고 그 당시 회의를 보면 법을 만드는 사람들도 몰랐습니다.
오로지 그거의 뜻을 잘 알았던 사람들은 페미니즘, 여성가족부 중심의 페미니즘이었습니다. 성주류화 내용은 성인지 교육, 성인지 감수성, 성별 영향평가, 성인지 예산 이런 용어들도 구성됐는데 처음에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서 2014년도에 발의됐지만 저는 2016, 5년도에 돼서야 이것의 문제점의 심각성을 알았습니다. 제가 여러 심각한 것 중에 하나만 표현하자면 표현의 자유가 억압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뭔 뜻인지 모릅니까? 이준석 대표, 당신도 최근에 당하지 않았습니까? 이준석 대표가 여성가족법을 폐지한다고 하니까 국가인권위에서 어떤 발언을 했습니까? 이준석 대표는 혐오적 표현을 하지 말라! 이런 권고를 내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성가족부 폐지하는 것이 혐오적 표현입니까? 또한 최근에 산업부 장관인가요? 되니까 검증한다면서 무엇을 검증했습니까? 발언을 검증했습니다. 어떤 발언을 검증했습니까? 출산은 애국이다! 이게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언론에서 지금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산이 애국 아닙니까? 아니, 출산이 애국이란 말이 왜 부적절한 발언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논리가 희한한 논리가 있습니다. 그럼 출산 안 하는 사람은 애국하지 말라는 거냐? 이거 논리에도 맞지 않아요. 여러분, 남성이면 인간 맞습니까? 남성은 사람이다 맞습니까? 근데 여기다가 야, 여성은 왜 언급 안 해? 여성은 사람 아니야? 이게 논리가 맞습니까? 아니, 출산은 애국이 맞고 다른 걸로 애국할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어서 출산에 애국하는 사람이 저는 걱정됩니다. 이 장관 후보가 이 발언 때문에 민주당의 공격으로 출산은 애국이라는 발언을 했기 때문에 낙마할까봐 걱정됩니다. 급진적 성교하는 이 페미니즘 단체에서는 나중에는 혐오 표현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인간은 남자와 여자로 이루어졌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우리가 과학적으로 볼 때 남자는 XXY, 여자는 XX로 이루어졌다. 과학적으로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런데 이게 혐오 표현이랍니다. 왜 혐오 표현이라고 물어봤더니 성별은 남자와 여자 위에 수만 가지 성으로 이루어졌는데 왜 너는 두 개만 얘기하냐 이렇게 따져 묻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과학적 증거를 대봐라. 과학 증거에 의해서 남성과 여자 XY와 XX에 어떤 성이 있는지 한번 너네가 증거를 대봐라. 과학적인 건 필요 없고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주관적인 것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인정해줘야 된다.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혐오적 표현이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가부는 피해망상증, 자기 멋대로 자기 욕망대로 과학을 무시하는 괴상한 집단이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발언이 혐오 표현입니까? 여러분, 가정은 엄마와 아빠와 우리 자녀들로 이루어진 거죠? 지극히 정상입니까? 아닙니까? 이것이 혐오 표현이랍니다. 왜 혐오 표현이라 물어봤더니, 아니, 가정이 남자 아빠와 엄마 자녀로만 이루어졌냐? 그러면 아빠 없는 가정은 어떻고 애 없는 가정은 어떠냐? 이게 말이 됩니까? 누가 우리가 그게 가정이 아니라고 했습니까? 아까 출산은 애국이란 논리랑 똑같죠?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족은 엄마와 아빠와 자녀로 이루어졌다 이런 발언을 이제 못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실제로 지금이 그렇습니다. 이런 발언을 하면 혐오 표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결혼은 누가 하나요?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게 결혼이죠? 여러분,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게 맞죠? 이렇게 발언하면 혐오 표현이랍니다. 왜? 남성과 남성이 결혼할 수도 있고 여성과 여성이 결혼할 수 있는데 너는 왜 남성과 여성이 결혼한다고 그렇게 혐오적 표현을 하느냐? 차별금지법이 발의된다면 이런 발언들조차 규제받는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실제 일어난 일입니다. 고려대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고려대 수업 시간에 남녀 토론에 가서 연애에 관해서 토론했습니다. 어떤 한 학생이 아예 연애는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게 일반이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발끈 일어나서 왜 결혼이 남자와 여자가 하는 게 일반적인 거냐? 너 남자와 여자가 연애한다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말하는 것이 혐오 표현이다. 이렇게 해서 그 학생, 그리고 고려대 신문사가 아니 토론 시간에 민주적 사회에서는 자유롭게 토론도 할 수 있고 의견도 개진할 수 있는데 남자와 여자가 연애한 것이 일반이라고 하는 것조차 막는 것이 민주적 사회에서 말이 되냐, 괜찮다 했더니 그 신문사 기자까지 박살내서 그 신문사가 사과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게 우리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말이 됩니까? 이런 말도 못하는 세상, 이것이 바로 성인지 감수성, 성인지 교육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교육을 받으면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살자라고 했을 때 아이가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아빠 아빠, 엄마 엄마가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성인지 감수성, 말도 안 되는 성교육, 아까 말했듯이 이준석 대표 당신도 당했잖아. 당신이 여가부 폐지한다 그러니까 혐오 표현이라고 국가인권에서 공고했잖아. 저는 한마디 더 하고 싶다는 건 뭐냐, 하고 싶은 것은 이것이 힘싸움입니다. 여러분, 국민 중에서 여가부 폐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여가부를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까? 당연하죠. 여가부 폐지는 20대 남성들만의 이슈입니까? 여가부 폐지는 20대 남성만의 이슈가 아니라 30대, 40대 우리 자녀를 가진 학부모의 이슈이기도 합니다. 아들을 가진, 딸을 가진 우리 괴물로 만들기 싫어하는 우리 학부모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안철수란 인간, 물론 좋은 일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윤석열을 뽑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손가락 안에 드는 이슈가 여가부 폐지입니다. 어떻게 꼼수를 부립니까? 우리를 만나달라고 하니까 만나줬습니까? 우리 학부모들 만나줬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저기는 여성 혐오단, 남성 혐오단체, 페미니즘, 꼴통 페미니즘 골수분자들 사람만 모아놓고 사진 찍고 언론 홍보하면서 적당히 미래가족부로 바꾸려 하는 이 짓거리 우리가 모릅니까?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미래가족부를 만든다고 하면서 어떤 논리입니까? 그래, 우리는 여성을 포기할게. 대신 인구 문제를 우리에게 줘. 어저께 뉴스 보니까 청년 문제도 우리에게 줘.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 청소년, 청년, 노인, 그 다음에 인구 문제까지 우리가 다 할 거니까 미래가족부로 발표줘. 이것이 인수위원회에서 흘러나온 말인데 이 말의 원천은 누구냐? 꼴통 페미들이 여가부 안철수에게 했던 말들입니다. 안철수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가 왜 여기까지 가만히 있었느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위에서 밑에서 아무리 유지한다고 해도 윤석열 당선인만큼은 폐지하겠다 폐지하겠다 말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꼴이 뭡니까? 다시 한번 윤석열 지지율 내려가고 싶습니까? 그래서 이 국민의힘 당론에 뭐가 있냐면 성인지 감수성을 해야 된다는 게 있습니다. 제가 요청합니다. 이준석 의원 당령부터 바꾸십시오.
당신이 오늘 17일 날 시험을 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당헌 당규를 외워야 됩니다. 국민의힘의 후보자로 나갈 사람은 당헌 당규를 외워야 되는데 거기에 성인지 감수성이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이준석 의원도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안철수 의원도 당신 반드시 우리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제가 말을 많이 해서 죄송한데 힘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야 됩니다. 20대뿐만 아니라 30대, 40대, 50대도 우리의 미래에, 죄송합니다. 한마디만 더 할게요. 이번에 윤석열이 여가부 폐지한다고 말했더니 뭐랬습니까? 우리는 애 안 낳아준다고 그랬죠? 맞죠? 여러분, 애를 안 낳으면 어떻게 됩니까? 출산율이 저하되죠? 저출산이 되죠? 그럼 이게 뭡니까? 페미니즘 하는 말이죠? 여가부가 하는 말이죠? 아니 근데 여가부에서 애를 안 낳아준다 그러면서 저출산을 유도하면서 인구정책을 가져오겠대요. 제가 문재인 정부 초기에 놀란 게 뭐냐면 꼴통 페미니즘 레즈비언이 저출산위원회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니 왜 레즈비언 페미니즘이 애도 안 낳겠다는 애들이 왜 저출산위원회에 들어갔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반대측 얘기도 들어봐야 되니까 들어보겠대요. 이런 개파리 논리가 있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정권도 안철수 위원장도 이런 헛짓거리 하지 말고 대다수 국민의 뜻에 따라서 여가부를 반드시 폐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출산위원회, 인구정책위원회, 청년 여성의 꼴통 페미니즘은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애 있는 학부모, 어머니들을 넣어주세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